이 밀링은 롱푸밀링입니다. 롱푸밀링. 롱푸밀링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아니고 대만에서 만든 밀링입니다. rf31 밀링이라고도 하고요. RF라는 거는 이제 R과 long의 R이고 푸의 F 이렇게 됐는데 대만에서 만든 밀링으로 알고 있습니다. 무게는 여기 이제 이거를 다시 이제 닫아 보면은 무게는 270kg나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무게는 270kg라고 돼 있는데 그 정도 나오지는 않게 보이는데 상당히 무게가 나갑니다. 저 같은 사람 3명인데 무게가 꽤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밀링하고 드릴을 동시에 쓸 수 있는 밀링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회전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드릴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드릴에서 이제 밀링을 하고 싶다. 그럼 이거를 좀 조여줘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안 내려가죠. 안 내려가는 상태에서 이걸로, 이거는 어떻게 보면 보링 기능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. 이게 천천히. 근데 보링을 한다는 거는 외경을 약간 확간한다는 건데, 이제 외경을 확간하려면은 이 안에 있는 이런 바이트가 이렇게 천천히 돌아야지 진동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속으로는 보링을 잘 하지 않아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속도를 변속을 해가지고 해야 됩니다. 변속을 하려면은 지금은 굉장히 좀 빠르게 돼 있는데 이 위에 밑단이 여기 윗단이 밑단으로 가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요거는 다시 또 위로 올라가 가지고 최저속으로 두고서 이제 변속을 해야 됩니다. 이 부분이 우선은 핸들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이 부분으로도 사실 드릴은 돼요. 드릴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인치하고 미리가 나와 있는데, 인치는 여기 1인치부터 이렇게까지 되는데 5인치까지가 지금 형편상으로 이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. 5인치까지 더 내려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.
이 부분을 이제 더 하려면은 이제 더 이거를 올려야 되겠죠? 올리면은 이제 더 깊이 내려갑니다. 최대한 올리면은 더 이상 못 내려가면은 이제 여기까지 쭉쭉 내려갑니다. 쭉쭉 내려가요. 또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좌측에 보면은 Z축 핸들이 있어요. 그 Z축 핸들로 이 부분을 올리면 됩니다. Z축 핸들로. 근데 올리려고 하면은 여기 보면은 볼트가 있습니다. 볼트가. 이 볼트를 풀어줘야 돼요. 볼트를 풀어주면은 이제 올릴 수가 있고요. 그 외의 기능은 이제 그 Y축하고 X축, Y축하고 X축인데 이렇게 Y축하고 X축인데 이 부분이 Y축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X축이죠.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밀링입니다. 단순하고 또 이게 전기가 220V 단상이기 때문에 이게 가정에서도 쓸 수 있는 밀링이에요. 가정이나 이제 소규모로 이렇게 조금씩 가공을 해야 되는 업체에서는 그리고 전기가 공장 전기가 안 들어온 그런 업체에서는 쓰기가 좋은 밀링입니다. 이게 소음도 이 정도면은 그렇게 세탁기 돌리는 소음 정도만 나니까 오히려 세탁기보다는 좀 조용할 수도 있죠. 세탁기에 탈수되는 것보다는 좀 조용할 수도 있고, 기계적인 상태나 이런 거는 지금 소음을 들어봤을 때는 소음이 안 나죠. 이거 고속인데도 소음이 안 납니다. 커버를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. 이게 지금 다이는 뭐 그냥 여기다가 책상 같은 데다 올려서 쓰시면 되고, 전체적인 생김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